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다들 마이크를 잘 하시는구만. 약간 마이크 안 하시는 분들은 다 I지 않을까. 어? 내향형이어가지고 마이크도 안 하고 그냥 음침하게 살짝 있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. I신 분들이 약간.
혹시 오더 되시는 분 계신가요?
따라갈게요.
따라갈게요.
임팔라 없어요, 님들.
네. 오더하면 100개라고? 아, 어차피 오더하게 돼 있으니까 100개 주세요.
야들 수직 꼽아. 아, 따라옵니다.
아, 아니요.
죄송합니다.
틀었어.
아, 틀었다, 틀었다.
다들 말을 많이 하네. 좋다 이런 거.
잔잔한 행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유, 왜 이렇게 감사합니다, 행운님. 나이트.
가자.
아, 위에 있네.
여기 3창 들어갔나 1번?
3창은 안 들어갔을 거예요, 아마.
제가 가서 파밍할게요.
못 봤어요.
2번,
확실히 몰라요. 근처에 짤 갔을 수도. 근데 부산은 확실히 안 팀 내림.
2번님, 2번님 시원한데? 2번님 시원하신데? <laughs> 아니, 그래 들어가 있는 거 실화냐?
죄송합니다. 못 봤어요.
괜찮아요. 센터잖아요. 죽지 마세요.
네.
2번님 그 3번에 딱 계시면은 제가 갈게 빨리 파밍하고.
인성 좋구만.
센터 바뀌면 자리 잡아놓을게요.
예.
네.
어?
착하다. 여기 왜 이렇게 착하냐? 여러분 랭커드가 참 착하신 분들이 많네요. 마음이 따뜻한 분들이 많아.
아따, 멀리 왔다. 이제 파밍할게요. 아, 왜 없노?
여기 다 경상도 사람입니까?
예, 저는 부산입니다. 3번은요.
전 서울 사람입니다.
<laughs> 서울 사람이 사투리가 와 이리 쓰는겨?
에?
컨셉입니다, 컨셉.
2번님은 어디
4번님도 이제 힘
예?
사람입니까?
전 충청도요.
아,
반갑구만요.
그래, 그래 답답하구만 이 게임 하는 게.
<laughs> 경상도가
<laughs>
사소래.
빠릿하죠. 제꺼.
아, 맞네.
뭐 투도 갈 겁니까?
늦지 않았을까요?
아, 사람.
가볼까요? 3번 들어갔어요.
한번 문대 볼게요.
몸 바뀌어요 이제.
차도 어디 갔노?
차 옆에 있어, 차 옆에 있어, 차 옆에.
투도 사람 있습니다.
확인 확인. 와, 저씨 보급으로 갔네.
사람 쳐들어왔습니다. 뭐하러 보고 없어요.
여기 있으면 되지요.
보고 없어요. 투도 싸운다.
어, 확인 확인.
그 3번님 그 우에 조심하세요. 애들 있었어요.
확인 확인. 몇 명 보여요, 1번님?
일단 본 거 둘.
1번에 하나.
원 바뀌는 거 보고 갈게요.
야, 스클 먹어!
아, 또 자리 좋네. 여기 있자, 여기 있자, 여기 있자.
돌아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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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돌아와.
아,
1번이 좋은 것 같은데. 앞만 봐도.
거기.
1번 사람 있네요.
가자, 가자, 가자.
있어. 사람 있어.
아, 있어, 있어, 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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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대.
여기 지키죠?
이거 성당도 들어가, 이거. 3번에.
제가 갈게요, 성당.
야, 나도 갈게.
예, 이거 둘둘 합시다, 이거. 차소리, 차소리!
다섯 대?
작은 성당. 붙는다, 붙는다, 차 붙. 개피, 개피, 개피.
지나갔네.
한 대 더, 한 대 더, 한 대 더.
필, 필, 기절. 하더, 하더, 차 뒤에. 1번이 각 안 나오나? 여, 임마, 임마.
우리 성당에 붙었어, 성당에 붙었어.
그렇지.
기다려보소.
둘 기절인데요.
몇 마리야, 얘네?
둘, 둘, 둘 기절.
둘, 차에 둘이었어?
둘밖에 없네. 둘밖에 없다.
아, 예, 야, 좀 먹자.
어시, 어시. 나이스, 나 이러시 묻다.
나, 통 뭐고?
1번에 사람 둘 남아 있습니다.
그 뭐고.
한번 제 값부스 제가.
1번님 그, 8배 두소요, 있다. 씨, 수류탄 존나 많네. 여, 감자랑 식빵, 여, 좀 남으니까 이거 드세요.
예, 하십니다. 스클 참하다 참해.
뭐라고요?
스클이 참하다고요. 스클이.
참하답니다.
확실하지, 우리는. 차 소리, 차 소리. 또 붙는다, 이거.
어데?
아이고마.
또 붙었다, 이거.
안 붙었구마.
아닌데? 그냥 가는데?
또 붙었어, 붙었어.
안 붙었구마.
어데? 그냥 갔구만.
씨발, 붙었다니까, 집에.
그런가 보다.
어데?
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.
그런가 보다.
집안에. 집안에 있어,
빼고.
확인.
집안에 있어, 이거. 같이 해줘, 이거.
확인. 나 우에서 보는 중.
빨리 와! 이거 뭐, 많어. 빨리 와, 빨리 와. 봐, 총소리 났잖아. 내가 쏜 거 아니야, 이거.
기다려 보소.
내가 뺄 수도 있어요. 나 양각 맞는다, 이거.
한번 뺏어 이거 많아.
아, 근데 저 발레 대놨는데 저거 차, 아, 나이스. 좋고, 한 대.
발렛이라고.
와, 우리 팀 아무도 안 와주네. 야,
아, 이거 먼 데서 보고 있었습니다. 아, 고마 살았죠.
야, 뭐 스클 마 처죽이네.
3번 아이디 봐. 랭커드 마스터 확실하잖아. 어?
스클 처죽이네.
와, 너무 중간인데, 이거.
아우, 우리가 때려야 되는 거죠.
아, 마 아깝노. 1번 핑.
4번 핑 3대 맞출 뻔.
어? 연막 펴줄게.
뭐합니까? 충청도 양반 이거.
나 연막 끝 이제. 저 없어 얘.
게임 막 답답하게 하네, 막 진짜로.
기자라고 말을 안 하고 말아요.
와, 연막 편한데 뭐같이 편한네 진짜.
서클 막 처지기네. 어?
아이씨, 문이 안 막혀있노?
차 있을 낀데 아마. 저 뚜벅이. 아따 아들 진짜 수명 길다 임마들. 한 대.
여기 뒤에 가까운데?
여부터 먹어, 여부터. 2번부터 막아야 돼. 어? 2번부터 막아. 4번 형님, 2번부터 막아야 돼. 2번부터. 뒤.
아이 조집다. 이 탄도 없는데.
3번 담 빼라, 3번 담 빼라.
언제 뛰었노?
핑 담
아, 이거 못 가겠다, 못
올라가서
빼라, 3번 핑 담 빼라.
가겠다.
아, 못 가겠다. 가면 사건이다 이거.
안 돼, 안 돼. 이거 무덤이랑 이거 어쩔 수 없네. 같이 해야겠다.
달달하게 처지기네.
뭐야, 혼자 올라가 다 잡은, 뭐야, 이거.
좀 맛있는 거 많이 먹네.
형들, 성당 들어가, 2명. 왜 또 여기까지 왔어? 보러 할 땐 안 보고.
보고 있다가 이거 맛있어 보여가 왔더만.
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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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3번, 3번.
나이스. 와, 일본 뭐 혼자 다 잡노. 너나 몹시다.
안됩니다, 안됩니다. 맛있게 혼자 먹어야지, 맛있는 거.
3번 고래 있어. 팀 세다? 3번 핑.
여자 고래 있는 거 아닙니까? 1번에.
1번 고래. 근데 다른 팀인지 모르겠어. 2번님은 게임 시작부터 끝까지 이어맞는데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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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삥 날라온다. 거기서 반대편에서 조심.
도망갑니다.
왼쪽에 있는 애가 다른 팀인지 모르겠네.
핑 찍어보소.
다 탔다.
다른 팀, 다른 팀. 요. 1번 다른, 1번 다른 팀.
나이스.
1번 기절시킨 건가 이거?
아, 1번에 있어, 아직.
아, 확인.
살리겠다. 아, 아직 있네.
1번에 둘, 1번에 둘, 1번에 둘.
걔네는 말려 죽이면 돼.
아들 왜 안 나오노? 와, 이번 판 딜 한
아직 있어. 3번 단체. 3번 단체 아직 있어.
1번 죽었어요.
100도 안 나와. 확인. 아들 차 타고 어디 간다.
끝났고.
나이스.
4대2네, 4대2.
끝.
요 집이랑, 요 앞에 집이랑.
Nice, good shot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4대2, 4대2. 시원하게 싫어.
네, 일단
자기장 밖에는 보고 확실하게 가시죠.
하게. 아따, 뭐 뒤만 보다 끝났네. 아, 쏜다, 쏜다. 총소리 들리지?
조용하게 하자 우리. 나 성강 7개.
저 1번이 바로 앞에 단차 왼쪽으로 온다.
성강 7개.
머리 위로 보급 뒤쪽으로 넘어갔다. 보급 뒤, 보급 뒤. 4번 핑.
가만 기다려보소. 컷!
나온나 임마. 나온나.
컷!
컷!
나온다 임마. 나이스. 한 놈 찾아, 한 놈 찾아. 쥐새끼 찾아.
집안 사운드 아닌가 이거?
집안에 껐네.
아따, 이번엔 내가 어시 좀 먹을게요 이거.
어디 있어 한놈?
집안에.
어시라도 먹어야지.
아! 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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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필! 아래 필! 아래 필! 방 안에 필! 왼쪽 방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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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왼쪽 방! 죽여버려!
다 물어라.
나이스!
나이스.
아이, 라라라라라.
고생했습니다.
아, 좋아합니다.
끝. 수고요.
어?
살려드릴게요.
<laughs> 아, 웃겨 죽겠네, 씨. 나 딜 어디서 이렇게 많이 넣었냐?
I get lost inside my thoughts, and when I start to think.